이제 삼 년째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삼 년째 하고 있어요.
네.
예.
좀 하다 보니까 이제야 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 것 같고요.
아, 그래요.
실제로 지자체분들이 뭐가 필요하신지를 많이 느끼고 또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해남이 가장 좀 보람찼던 것 같은데요. 원래는 해남 미소라고 하는 자체 사이트를 지자체에서 운영을 하고 계셨는데 한정된 고객분들만 계셨었습니다. 근데 G마켓하고 옥션이 함께 하면서 전국의 소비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고, 뭐 절임 배추라든지 고춧가루, 그다음에 고구마, 네, 이런 아주 메인 농산물들이 전국에 많이 사랑을 받아서 한 육억 원 정도의 매출이 있었던 걸로 저희가 기록이 되어 되게 잔다리 마을 공동체에 두유랑 두부가 있습니다. 근데 올해 행정자치부에서 가장 우수한 마을기업 중에 하나이고요. 오산시에 위치한 곳인데 세교라고 해서 작은 다리가 많다라는 그런 잔다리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곳이라 굉장히 정감이 가고, 국내 상품 그리고 지역에 계신 분들에게 일자리 창출 이런 여러 가지 공동체적 가치를 실-, 실현하시는 좋은 기업이라 저희가 도와드려서 참 뜻깊었습니다. 네. 올해 제가 출장 횟수를 따져보니까 한 백육십팔 회 정도 더 많이 다녀야 더 많은 말씀들을 듣고 또 지역에 정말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대전으로 집을 좀 옮길까 하는 그런 잘 작은 생각도 했지만요. 네. 그래서 또 서울에서 또 이제 직장 있으면서 온라인에 계신 분들의 트렌드도 지역에 많이 이렇게, 어, 전파해드려야 될 것 같고, 뭐 향후 이제 통일이 된다면, 네, 앞으로는 신의주, 평양 이런 곳으로 출장하는 게 사실 저희 꿈입니다.